혹시나 제목 보고 오해하실 분이 있으실 듯 한데요. 엔진오일이 증가하는 현상을 억제 및 완화하는 것이지 해결 방법은 아닙니다. 다만 엔진오일 증가하는 속도를 줄이거나 억제할 수는 있습니다. 엔진오일 증가를 억제하는 방법은 단 하나, 시동 버튼을 누른 순간부터 주행 끝날 때까지 스포츠 모드를 활성화시키는 겁니다. 특히 기온이 낮은 겨울철에는 무조건 스포츠 모드로 주행하세요. 그래서 엔진의 적정 온도를 유지해 오일 증가를 억제할 수 있으니까요. 여기에 주행 시 가능하면 엑셀 페달을 과감하게 밟아 엔진 회전수를 높게 사용하고요. 궁극적으로는 엔진의 높은 열이 식지 않도록 전기 모터 단독으로 동력을 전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연비 떨어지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불필요한 상황에서도 엔진을 가동해야 하니 연비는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하지만 그래도 엔진오일이 증가하는 것보단 나을 겁니다. 연비는 떨어져도 엔진오일에 연료가 섞여 엔진오일 본연의 기능을 잃어버려 엔진에 데미지를 줄 위험은 줄어드니까요. 즉 쏘렌토하이브리드 포함 현대기아차 1.6 터보 하이브리드 오너분이라면 스포츠 모드로 주행하는 것이 가장 베스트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1.6 터보 하이브리드가 왜 엔진오일이 증가하는 이유가 뭔지 저의 생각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